오는 이월 십사일부터 사순절이 시작되죠. 사십 일 동안을 의미 있게 보낼 수 있는 방법 고민하고 계십니까?
국제구호개발 기독 엔지오 글로벌비전이 한국교회의 동참을 기대하며 올해 사순절 기간 동안 한 끼 금식 캠페인을 전개합니다. 김인애 기자입니다.
국제구호개발 기독 엔지오 글로벌 비전이 사순절 한 끼 금식 캠페인을 올해도 이어갑니다. 생명을 구하고 사랑을 나누는 사십 일의 기적이란 슬로건으로 지난 이천칠 년 시작한 캠페인은 사순절 기간 동안 한 끼를 금식해 모은 기금으로 쌀을 구입하고 지구촌의 소외된 이웃에게 나누는 구호 사역입니다.
사순절 또는 고난주간 이럴 때 이웃을 생각하는 마음이 더 진지한 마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십팔 년째 계속해서 창립 이후로 캠페인 모금을 하고 있는 중에 있고요. 이천팔백 교회가 그동안 여기에 참여하셨고 약 한 십팔만 정도의 성도님들이 참여하는 어떻게 보면 대표적인 한국교회 사순절 고난주간 그런 금식, 그리고 이웃을 돕는 그런 프로그램으로 자리매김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올해는 국내외 취약계층에게 쌀 십 킬로그램을 전하고 빈곤국 아동들의 학교 급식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개인이나 교회, 단체는 두 가지 방법으로 캠페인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먼저 한 끼 금식 특별 헌금입니다. 사순절 기간 중 예배 광고 시간에 관련 영상을 시청한 후 한 끼 식사비를 특별 헌금으로 기부하는 겁니다. 여기에 교회 학교 어린이들이 우유 모양의 저금통에 동전을 모아 기부하는 방법도 함께 진행합니다. 글로벌 비전은 사순절 기간 동안 교회가 캠페인을 통해 이웃의 고난에 동참하고 부활절을 맞이할 수 있길 바란다며 한국교회의 관심과 동참을 당부했습니다.
사순절이 진행되는 이 기간이 네팔에서는 가장 힘든 어, 식량의 위기를 경험하는 시기입니다. 많은 크리스찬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때 한국의 성도들이 그들에게 사랑을 전해주는 것은 많은 힘과 위로와 격려가 되고 있는 일입니다. 귀한 캠페인에 많은 분들이 동참해 주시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과 부활을 기억하는 사순절, 깊은 묵상과 더불어 한 끼 나눔을 통해 십자가의 사랑을 실천하는 한국교회의 모습을 기대합니다. cts 뉴스 김인애입니다.